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겸 AI 대책 특별위원회 위원장 김춘진 인사 올립니다. 국민 여러분, AI로 인해서 걱정이 많으시죠? 이번에 발생한 AI는 고병원성으로서 전파 속도가 무척 빠릅니다. 그리고 치사율이 높습니다. 저는 이러한 현상을 보면서 과연 우리가 방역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 또 지금까지 우리가 방역 정책을 해온 것이 올바른가? 반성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저희가 이 발생된 이후에 초기 단계에서 우리는 강력하게 소독을 하고 또 이동 통제를 하고 이렇게 해서 이 방역에 철저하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이 방역 정책이 지금 구멍이 뚫렸죠. 그래서 문제는 여러 군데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지금까지의 AI 박멸 정책이 옳은 것인가? 아니면은 AI로부터 피해를 최소화시키고 원상 회복시키는 정책으로 갈 것인가? 그런 정책 결정에 중대한 기로점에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학적인 검증을 거쳐서 우리의 방역 정책도 변환이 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는 우리 검역본부는 검사하는 이 사람의 수와 방역하는 사람의 수를 대폭 늘려서 검사와 방역 위주로 기능 개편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이러한 닭이나 오리에서 AI가 주로 발생했습니다. 그렇다고 보면은 우리가 면역력을 어떻게 증강시킬 것인가? 여기에는 너무나 밀집 사육하는 것도 하나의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명이 다한 산란계를 계속 우리 알을 낳게 하는 또 다른 이게 방법을 시도해서 이 산란율을 높이는 것도 하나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원인일 수가 있죠. 우리가 좋은 환경을 만들 것인가, 우리 환경과 또 동물과 또 사람이 함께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터전을 만들어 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는 19분의 위원으로 대책특위를 구성을 했습니다. 여기에는 우리 환경노동위원회, 보건복지위원회, 농해수위원회, 또 행자위원회, 또 우리 많은 그런 위원회 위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범정부적인 차원에서 AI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러한 방안에 대해서 저희가 마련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그동안에 잘못했던 점, 또 개선해야 될 점, 이러한 문제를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그러한 결과 저는 AI에 대해서 진단을 신속하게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한 곳에서 AI 확정 진단을 한다는 것은 전염병 대처에 있어서 문제가 있다. 이것은 메르스 때와 똑같다. 메르스 때 질병관리본부에서 확진을 하기 때문에 서울에서 채취한 가검물을 가지고 저 오송까지 갔다 오는 그러한 우를 범했습니다. 바로 옆에 서울대학에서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진단은 최단 거리에서 빨리 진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리미리 대비하고 또 거기에 준비를 할 때에 피해를 줄일 수 있다. 저는 우리 당의 입장은 이런 면을 더욱더 잘 들여다보고 대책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위기는 닥쳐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위기를 대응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집니다. 지금은 위기 상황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적인 현실도 탄핵 국면이고 그리고 민생도 어렵습니다. 경제도 어렵고 또 AI 대책도 무척 어려운 대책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면 된다. 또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 그리고 국가가 함께 위기를 극복할 의지를 가지고 대처한다면 저는 반드시 이 위기를 극복하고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대한민국으로 나갈 수 있다. 이렇게 확신합니다.